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
많은 것이 풀어지고 많은 것이 축복으로 이어졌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이제 이 사, 이거 목사님이 사역하실 때 저녁에 여기 이렇게 나오라 그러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여기 나왔는데 막 기도하는데 몸이 이렇게 불이 확 오는 게 느껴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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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그런데 목사님이 불이 엄청 강하게 임한다고 그러다가 제가 이쪽에 있다가 다시 이쪽으로 이제 뭐 하느냐고 이쪽으로 옮겼는데요.
예. 예. 예.
여기서 다시 또 기도를 하는데 이 배가 갑자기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예. 어. 예.
그러더니 불이 용광로 불이라는 게 확 느낌이 확 왔는데 갑자기 이쪽 자궁 쪽으로 그러더니 목사님이 갑자기 여기에 지금 잉태하는 영이 <laughs> 이마 저기 한다고 말씀 선포하시면서 그때 막 그러면서 불이 제가 이렇게 손에 불은 이렇게 왔어요, 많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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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예. 예.
근데 이제 몸에 불은 어제 그 이후로 몸이 엄청 뜨거워가지고 이제 집에 갈 때도 너무 덥다 그러고 오늘 또 여기 오는데도 너무 더워가지고 온몸이 <laughs> 불덩이, 예, 불덩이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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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어요? 할렐루야. 예.
그 또 오늘 집회는요.
예. 예.
아까 목사님께서 우리 재정 그거 이제 저희 이제 다 끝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막 기도하라 그랬었잖아요.
예. 예.
끊는 기도를 하는데 막 저희도 저주 막 끊고 사망의 영 끊고 다 이제 우상숭배 끊고 막 그러는데 갑자기 제 마음에 여기에 가난케 하는 영을 파쇄될지어다 그게 탁 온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기도를 딱 하는데 목사님이 갑자기 여기다가 나오시라고 재정에 그게 기름 부음이 흐른다고 그래갖고 나와서 여기서 기도를 하는데요.
어. 예. 어. 아, 어. 예.
갑자기 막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이제 안수를 한 분 한 분 해주셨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그 우리 이사야 말씀 있잖아요.
예.
바다의 풍부한 그게 온다는 그 말씀이 확 오더니 갑자기 저기서 이렇게 그 물건들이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오는 게 확 환상으로 보였어요.
예. 예. 어. 아이고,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제 뭐 볼 것도 없이 좋은 일 생깁니다. 예, 볼 것도 없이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이제 신랑감을 보내 차가 버릴 거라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 갑자기 왜 사귀는 남자겠다고 고백을 하고 또 기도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동안 그걸 숨기고 있었습니까?
숨긴 건 아닌데, 예, 계속 그 결혼하고 기도를 하고,
말만 안 했을 뿐이고. 예.
저는 알고 있었어요.
예, 예,
아, 그랬어요. 예. 근데 제가 그 예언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예, 예,
좋았습니까? 예. 어쨌든 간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니까 나는 뭐 모르고 예언하는 거고, 어, 하여튼 잘 결혼해서 좋은 가정을 이루세요.
예. 아멘, 아멘,
예. 재밌잖아요, 그게. 이런 케이스가 많아요. 부모님께 얘기 않고 사귀고 있는데 제가 곧 결혼할 거라고 갑자기 결혼할 사람 데리고 온 케이스, 이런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좋은 일 있을지어다. 예.
아멘.
봤을 때부터 손에 전기 맞은 거 마냥 머리도 이렇게 약간 찌릿찌릿하고 근데 이제 아까 안수 받는데 머리에 이제 제 머리에 거머리가 붙어 있는 거예요.
예. 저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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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뜨거운 기름 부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딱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를 만지셨구나.
예. 내가 뭐라고 했어 아까 안수할 때? 엄마가 얘기해 보세요. 이, 이 집 누, 누구 딸이냐고 물었어 안 물었어요? 그 다음에 뭐가 나간다고 했어 안 했어요? 그렇죠. 그게 이게 우연입니까 이게? 본인은 받고 환상 가운데 예언자는 정확히 예언하고 영적인 세계에서는 우연은 없습니다.
네, 믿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치료가 되었고 좋아졌다는 얘기지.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이분 자면 처음 왔는데 오늘 첫 마지막 밤에 처음 왔죠 지금요. 수지 맞았네. 예?
감사합니다.
예.
목에 이제 줄이 감겨 있다는 말씀을 들었는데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사 학년 그 무렵에 천식을 앓아서 뛰지도 말고 걸어 다니고 체육 수업에도 빠지라는 의사의 지시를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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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예.
그런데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시는데 그 생각이 났거든요.
예. 예.
지금은 좀 그 고비를 지나서 이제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목사님께서 팔다리가 좀 묶여 있는 것이 보이는데 그렇게 심하지는 않은데 이제 기도를 해서 돌파를 해야 된다 말씀하실 때, 아, 이제 이, 이런 것들이 지금 완전히 끊어지지는 않았는데, 예, 그럴 수 있는 소지가 약간은 남아 있는데 이제 그것들도 완전히 기도를 해서 뚫어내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으로 제가 받고, 아, 더 기도를 해서 아들한테 좀 알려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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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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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중보기도 많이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원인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는 뭐 이런만 가지고 하는 거니까 목에 뭐 문제가 있을 때 그렇게 보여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걸 이제 쫓아내라 그런 얘기지. 그러면 돌파하게 됩니다. 치유되고, 예? 할렐루야.
가 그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죽을 고비를 하나님이 몇 번 살려줬는데 어, 지금도 아직 하나님을 제가 이렇게 만나라고 얘기하면은 어, 거절하고 그렇게 까불다가 다쳤다고 하시는 말씀이 진짜 딱 맞는 게 아버지가 진짜 죽을 고비를 월남전 가서도 살아왔고 공사장에서 일할 때도 제가 어릴 때 들으니까 뭐 뭐가 떨어졌는데 머리 위로 완전히 안 떨어지고 바로 옆에 떨어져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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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게 죽을 고비를 되게 많이 넘겼는데 그게 하나님이 보호하셨다는 생각이 들고 그 참 감사하다.
오. 음. 예.
저를 지키기 위해서 아버지도 지키셨구나.
예.
이런 게 깨달아지고 그 지금 아버지가 하나님을 그 안 믿고 계속 이렇게 험담하는 거 뭐라 해야 되지?
어. 예. 예, 예.
이 가물었는데 비도 안 오는데 하나님 어디 있냐고 막 저한테 예, 그렇게 조롱하다가 이제 어, 진짜 건강하고 아픈 데도 없었는데 이제 옥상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다가 계단에서 잘못 디뎌갖고 훅 떨어졌는데 허리 이렇게 좀 아프시거든요.
하나님 조롱한다고? 예. 음. 예. 오.
근데 그게 약을 먹어도 안 낫고 뭘 해도 안 낫는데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막대기를 들고 계시는데 모르니까 뭘 해도 안 낫고 그래서 제가 좀 웃음이 나면서도 어떻게 해야 구원을 하나 이 생각이 좀 들고 영적 전쟁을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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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음. 그렇지. 예. 예, 할렐루야. 예. 예언은 이유 없는 예언은 없습니다.
네.
예.